네, 안녕하세요. 카미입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볼 주제는 지난 여러분이 만나는 여자가 괜찮은 여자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방법에 이어지는 이야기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 세 가지 정도를 잘 살펴보고 그거를 피하면 어느 정도 괜찮은 분의 확률이 높다라는 거였는데요. 여기서는 거기서 더 나아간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여러분이 정말로 결혼해서 잘 살 수 있는 여자를 만나는 방법에 대한 것인데요. 여러분이 결혼해서 살 여자를 고를 때 저는 반드시 이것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해요. 이게 안정적인 연애는 물론이요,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 정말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의 결혼 생활을 잘 꾸려가고 싶으신 남성분들께서는 이번 영상을 좀 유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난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조금 똥차를 피해가는 그런 의미였죠. 진짜 여러분의 삶을 파멸시키는 여자를 피해가는 그런 방법이었다면은 이번 영상은 여러분이 더 잘 먹고 잘 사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여자를 만나는 방법과 관련된 영상이거든요. 아, 진짜 이거 돈 주셔야 돼. 정말. 어? <laughs> 이런 얘기 누가 해줘. 일단 첫 번째로는 본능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여자를 만나라는 겁니다. 본능적으로 반응한다는 게 그런 거거든요. 우리 사람은 이 발달 단계가 있어요. 가장 발달한 단계가 전두엽으로 사고하는 사람의 발달 단계고요. 그 전이 여기 편도체로서 살아가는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두엽으로 살아간다는 거는 사람이 이성적인 사고와 판단에 의거해서 산다는 거예요. 근데 편도체에 의거해서 살아간다는 거는 자신의 트라우마랑 지나간 일들에 움찔움찔 반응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해요. 제가 심리학을 조금 재미있어서 공부하다 보니까 알게 된 것들인데, 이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흡사 동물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자극이 오면 그거에 대한 반응을 딱 바로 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누가 나를 이렇게 힘들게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바로 본능적인 반응을 확 하는 거죠. 근데 상식적으로 보통 본능적인 반응이 좋은 반응일 리가 없죠. 대부분 다 화낸다던가 짜증낸다던가 심지어 욕을 한다던가 그런 게 바로 대부분의 본능적인 반응이죠. 우리 인간은요, 몸이 힘들고 지치고 피곤할수록 본능적인 반응을 할 확률이 매우 높아져요. 그렇게 되기가 너무 쉬워요. 그래서 몸과 마음이 편안한 게 진짜 중요한 가치긴 해요. 그래야 전두엽을 활용해서 이성적인 반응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보면은 본능적으로 반응할 때도 있죠. 근데 매사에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매사에 자극에 대한 바로 즉각적인 반응, 자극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행복하게 결혼해서 사시려면은 본능적인 반응으로 일관하며 사시는 여성분을 곁에 두면 안 돼요. 근데 저는 뭐 이런 여성분도 많이 봤지만 이런 남성분도 많이 봤거든요. 본능적인 이렇게 자극에 대한 본능적인 반응만 즉각적으로 하시는 이런 남성분들은 주변에서 봤을 때 조금 다혈질로 비춰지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분들은 사실 남자든 여자든 결혼 생활을 함께 영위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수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런 반응을 많이 했었거든요. 본능적인 반응, 어떤 자극에 대한 본능적인 반응을 즉각적으로 많이 하곤 했었어요. 근데 제가 마음 공부하고 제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면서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좀 두역으로 생각을 하고 나서 반응을 하는 편이에요. 행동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매사에 본능적 반응하는 이런 사람을 곁에 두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매우 스트레스 받고 힘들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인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요. 이건 좀 남자에 대한 이해에 대한 문제인데, 남자는요 사실 되게 단순해요. 그러니까 몇 가지 욕구가 충족되면 딱히 남자와 잘 지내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남자와 잘 지내는 방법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은 이 남자의 특성, 자존심에 대한 건데요. 남자의 자존심을 깎아내리지 않는 여자를 곁에 두세요. 내가 이 남자한테 잘해주고 싶고 내가 의도한 건 아니야. 그렇지만 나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남자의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발언들이나 행동들을 여성분들이 많이들 하세요. 그러니까 저도 많이 했을 거예요. 인지는 하고 있어야 돼요. 남자는 자존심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다라는 걸 인식을 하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더더욱 이 남자의 자존심을 깎아내리거나 뭉개리면 안 된다라는 거를, 이걸 딱 각인을 딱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특히 자식들 앞에서 흉 안 보고 자기 뭐 언니나 엄마나 아빠나 이렇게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 앞에서 남자 자존심 상할 만한 그런 발언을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여러분이 곁에 두셔야 돼요. 남자 자존심에 대한 이해가 빠삭하고 남자의 자존심을, 체면이나 자존심을 잘 지켜주는 그런 여자를 곁에 두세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이 앞으로 더 플러스가 될 거예요. 플러스가 되면 플러스가 됐지 절대 마이너스 안 돼요. 이 두 가지 가진 여성분들을 가까이 두세요. 특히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더더욱이요. 첫 번째는 본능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성을 통해서 뇌를 통해서 생각을 거치고 반응하는 그런 인내심과 지적인 면모가 있는 사람을 곁에 두시라는 거예요. 현명함이죠. 한마디로 그게 현명함이에요. 지혜로움. 이건 약간 학교 공부랑도 별개의 것인 것 같아요. 학교 공부 잘했어도 저는 주변에 되게 냉담하고 그런 사람 많이 봤거든요. 자기 본위적이고.
그러니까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다. 남을 배려할 줄 알고 조금 기다릴 줄 알고 인내할 줄 알고 본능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한 번쯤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그런 여유랑 따뜻한 인성을 가진 그런 사람. 본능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사람 첫 번째. 그런 사람 가까이 하시고, 두 번째로는 그렇죠. 남자의 자존심에 대한 이해가 깊은 사람을 가까이 두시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남자의 자존심을 상할 만한 그런 비하하는 발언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하지 않는 요런 사람을 가까이 두시라는 거예요. 요런 사람 가까이 두시면 여러분 일 잘 풀려요. 여러분 하는 일도 잘 되고 앞으로 행복하게 사세요. 그냥 그런 이 두 가지 특성이 저는 결혼 생활할 때 가장 여자에게 있어서 중요한 특성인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제 결혼할 여자를 볼 때 뭘 봐야 되나 이런 걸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더더욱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 주변에는 본인 잘났는데도 이 두 개 안 되는 여자들이 있거든요. 본인 너무 잘났어. 막 직업도 전문직이고 근데 냉담하고 상대방 입장 별로 생각 안 하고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지난번 영상에 이은 이제 폭탄을 피하는 세 가지 방법 고려해 보시고, 이번 영상에서는 그러면 어느 정도 괜찮은 사람 중에서 더 나은 사람을 찾으려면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나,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